이번 동영상은 Tes5edit 를 정리하는 방법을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특히 이제 Slaves Treasury 저 모드를 어떤 식으로 정리를 하는지 잠깐 보여드릴게요. 저번 그러니까 원래 제가 찍었던 그 동영상은 너무 화질이 구리기 때문에 잘 안 보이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 이번에는 진짜 15분 컷을 노려보고 있습니다. 엄청 간단하게 할게요. 엄청. 만약에 좀 더 뭔가를 내용을 좀 더 듣고 싶다 그러면은 예전에 제가 찍었던 거를 참고하시면 되지만 사실 여기 안에서 제가 알려드릴 건 다 알려드릴 예정이에요. 일단 Tes5edit를 킵시다. Tes5edit를 키는데 이런 식으로 한글이 나오게끔 하려면은 Tes5edit 최신 버전을 받으셔서 여기에 이 arguments를 여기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Tes5edit에서 일단 Slaves Treasury 이거를 먼저 볼게요. 보면은 전혀 뭐, 그죠? 막히는, 뭐야, 겹치는 게 없어요. 겹치는 게 없으면 이런 식으로 하얀색의 빈 공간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겹치는 게 있는 경우 이런 식으로 뜨겠죠? 근데 지금 이 같은 경우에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제가 지금 환경 모드 바로 뒤쪽에다가 이 Slaves Treasury를 넣었기 때문에 얘가 최종적으로 이렇게 수정하는 거를, 그러니까 수정 데이터가 얘가 최종적으로 되어 있죠? 그렇죠? 순서가, 그러니까 순서가 여기 한번 인식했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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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마지막으로 여기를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 값은, 여기 있는 데이터 값은 전부 무시하고 여기 있는 데이터 값을 우리가 불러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환경 모드 같은 거는 맨 아래쪽으로 놔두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모드들을 여기다가 그 뒤쪽에다가 위쪽에다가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다른 것도 한번 봐볼까요? 대부분 여기는 좀 그렇네요. 이거는 지워줍시다. 이건 제가 아마 실수로 넣은 것 같은데 이건 지워줘요. 다른 거 괜찮아요. 이런 식으로 초록색이 되면은 다 괜찮습니다. 이거 뭐지?
테스트 존이니까 전혀 문제될 게 없네요. 예, 테스트 존이라서 넘깁시다. 여기는 좀 그렇네. 근데 이거는 이게 잘못된 거야. 이게 잘못된 거야. 이거는 이제 예전에 그 COT의 잔재들 아니면 ELFX의 잔재들인 것 같죠? 저는 지금 이 녀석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거에 맞춰서 지금 다 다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정리할 때 이런 식으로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hide no conflict rows, 그러니까 conflict가 충돌이 없는 부분은 전부 다 이렇게 생략해버리는 용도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럼 한층 더 보기가 수월하죠. 근데 이렇게 하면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어디가 어디가 충돌 났는지를 볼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우리가 Apply Filter for Cleaning을 눌러주시면은 자동적으로 어디 어디가 충돌 났는지를 여기가 알아서 체크를 해줄 겁니다. 그럼 거기에만 우리가 따라가면 되는 거예요. 충돌은 이게 정렬에 따라서 맨 마지막 거의 데이터를 불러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런 encounter 모드나 아니면 NPC, 기존 NPC 모드를 바꾸는 그 중에서 아주 그 대표적인 모드가 OBIS 모드와 그리고 Rebirth Monster 아니면은 뭐 그러니까 아무튼 몬스터나 NPC의 leveling을 바꿔버리는 모드들이 특히 좀 이런 Tes5edit cleaning 작업이 좀 필요해요. 안 그러면 맨 마지막 것만 불러드리고 다른 것들은 다 생략을 해버리잖아요. 그러면은 다른 모드를 깐 이유가 없어져요. 그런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일일이 전부 다 아, 난 이거는 추가하고 싶다, 이거는 추가하고 싶다 해서 옮겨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 지금 이렇게 빨간색으로 나왔는데 제가 이런 식으로 해주면은 delete 어때요? 다 초록색으로 변하죠? 이 초록색으로 변하면은 아무래도 스카이림 자체가 부담이 많이 없어져요. 지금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도 여러분들만의 그 환경 모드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그 모드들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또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일단 이 정도로, 그쵸? 다 된 것 같아요. 이거는 이쪽으로 맞춰줄게요. 의미가 없어. 됐어요.
그리고 이제 또 충돌나는 게 여기 있네요. Faction. 이 faction 같은 경우에는 봐봐요. 파스카라는 애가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넘기는 순간 경고창이 뜨죠. 이거는 뭐냐면은 이 ESP를 여기를 집어넣으려면은 얘가 얘 뭐 종속되게끔 만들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얘가 마스터가 되고 얘가 이제 종속 sub ESP가 되는 거죠. 이렇게 안 하면 얘가 여기로 옮겨갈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 faction은 얘가 자체적으로 만든 거기 때문에 바닐라가 아니에요. 그러면은 잘 생각하고 하셔야 돼요. 지금 저 같은 경우는 그냥 yes를 누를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Slave's Tragedy는 계속해서 그러니까 맨 일단은 정렬을 거의 환경 모드 바로 위에다가 그리고 다른 모드들보다는 밑으로 놔둠으로써 다른 faction 얘만 이 ESP만 희생하면 되잖아요. 다른 ESP까지 뭐 건드릴 이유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얘가 봐봐요. 새롭게 지금 마스터 파일이 추가가 되었죠. 그쵸? 근데 어차피 이 모드는 우리가 지웠다 지웠다 다시 설치했다 그런 게 자유롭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한 거지, 막무가내로 그렇게 하면 안 돼요. 막무가내로 그렇게 했다가는 아무래도 ESP 교체할 때 굉장히 큰 낭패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걸 잘 생각하면서 어떤 거는 과감하게 아예 청소를 포기하는 것도 방법일 수 있어요. 아니, 한 주황색 정도면 괜찮아요. 근데 빨간색 같은 경우에는 정말 넘겨도 괜찮은 거 아니면은 이런 거 같은 경우, 이거 지금 한글인데 이러면 또 초록색으로 바뀌죠? 이런 거 같은 경우, 얘는 아휴, 넘겨요. Unofficial Skyrim patch 저거 바꾸고 싶긴 한데 괜히 긁어부스럼일 것 같아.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저는 지금 보면은 게임 세팅이 제가 맞춘 거랑 얘 Rebirth Mastery 맞춘 거랑 다르죠. 그쵸? 달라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둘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내가 이거를 고를 것이냐, 이거를 고를 것이냐. 결국 근데 제가 이 상태로 놔두면 결국 얘는 무시가 되고 얘가 최종적으로 불러들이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지금 결과가 되는 거죠. 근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는 전부 다 지워버려야죠, 이런 식으로. 근데 안 지우고 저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무조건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드래그하는 게 아니라 둘 중에 선택을 하는 경우도 꼭 필요해요. 여러분들이 봐서 아, 이 ESP는, 이 플러그인은 이런 걸 다루는구나, 난 이걸 원한다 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항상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는 게 아니라. 어떤 거는 무시해도 괜찮은 것들이에요. 이런 건 솔직히 무시해도 돼요. 이런 거는 막 이런 거 안 했다고 무슨 CTD 당하거나 그런 건 전혀 없어요. 근데 이제 봐봐요. 트리 같은 경우 이거 지금 제가 Skyrim is Windy라는 플러그인을 깔았는데 이게 이제 얼마나 이제 나무가 흔들흔들 거리냐에 따라서 흔들리냐의 정도값을 여기서 지금 조절해 주는 거예요. Flexibility가 유연성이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솔츠하임 그 식물을 얘가 다른 걸로 교체를 하는 바람에 지금 겹치죠? 근데 난 이 모델로도 잠깐 이 모델, 모델이 다른 거죠? 이 모델로도 나는 흔들흔들 거리는 걸 보고 싶다 하면은 드래그해서 이렇게 되지만 이 모델은 흔들거리는 게 나는 안 어울릴 것 같다 하면은 놔두세요. 네. 오히려 하지 않는 게 좋아요. 아니면 얘네들 삭제해버리거나. 왜냐면 얘는 그러니까 Skyrim is Windy ESP는 내가 만약에 얘가 흔들거리는 게 보기 싫어. 그러면 얘만 빼버리면 되는데 내가 여기서 이런 식으로 옮겨버린 순간 저 이것만 빼서 뭐 나무가 안 흔들린다거나 그런 거는, 그런 현상은 사라지죠. 결국 이 항목은 이렇게 움직임으로써, 이렇게 수정함으로써 얘가 움직이게 되잖아요. 얘가. 그러니까 그런 거를 잘 고민하면서 여러분들이 이 Tes5edit 클리닝을 해주셔야 돼요. 근데 특히 이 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꼭 해주셔야 하는 이게 셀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그러니까 공간을 왔다 갔다 거리면서 버퍼링이 그만큼 늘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이 정도는 이 정도 하고 여기 월드 스페이스하고 최대한 깔끔하게, 그러니까 어쩔 수 없는 건 놔두고 최대한 깔끔하게 만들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Nav mesh 같은 것이 가장 짜증나는 부분인데, 그러니 가장 난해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부분이 많아요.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어디 보자. 어? Nav mesh가 왜 안 보이지? Navigation map info. 이상하네요. 아, 아닌데? 음? 왜 여기 다 이렇게, 왜 이렇게 돼 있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각각 이런 식으로 빨간색으로 쳐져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찾아서 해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저는 이 부분은 일부러 청소를 안 한 이유는 언제 제가 이거를 뺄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청소를 안 한 것 뿐이에요. 근데 만약에 제가 영구적으로, 영구히 바꾸지 않고 이 모드만 쓴다고 하면은 난 이거를 바꿔야겠지. 그쵸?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놔두는 겁니다. 자, 이걸로 Tes5edit의 간단한 청소법은 알려드린 것 같아요. 막 그냥 진짜 말 그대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드래그하면 돼요. 근데 필요치 않은 경우에는 오히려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드래그하는 경우도 생긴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어떤 ESP는 그 마스터 ESP를 이렇게 옮기면서까지 해주지 않으면은 낭패를 보는 경우가 생긴다. 이런 거 같은 경우, 아, 잡아봐요. 제가 만약에 이 ESP가 이런 식으로 많은 플러그인에 포괄하지, 그러니까 수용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는 아무래도 불가능하겠죠. 왜냐면 이 아웃핏은 14, 그러니까 41, 41 얘만의 독자적인 데이터 값이고 얘도 얘만의 독자적인 데이터 값이기 때문에 본래라면 얘네 둘이는 교류가 생길 수가 없어요. 이런 식으로 한 순간 이런 식으로 마스터 파일을 추가하겠습니까? 라고 나오죠. 근데 이제 저는 차선책으로 아예 새로운 플러그인을 만들어 버려서 이거하고 이거를 둘이 합쳐서 이렇게 세 개의 목록을 다 뜨게끔 만들어 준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Wrye Bash의 원리예요, 원리. 근데 Wrye Bash는 사실 좀 자동화기 때문에 믿기에는 좀 그래요. 웬만하면 수동으로 해주시는 게 가장 CTD를 예방하는데 좋습니다. 자동이란 거를 너무 믿지 마세요, 여러분. 무슨 보스냐, 루트냐. 아니요, 여러분들 손으로 직접 보고 직접 판단해서 직접 CTD를 잡으세요. 그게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네, 그래서 이걸로 Tes5edit의 간단한 정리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